오늘은 분홍 백합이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근데 어떡해요. 오늘 비 많이 온대요. 오늘 저녁부터. 이렇게 키가 커요. 이렇게 키가 커요. 여기는 타임. 벌들이 타임에는 벌들이 엄청 많이 와요. 비가 오면 꿀도 없을 텐데. 얘는 키가 이렇게 작은데 얘는 폈을 때 이렇게 색깔이 더 진하네요. 예뻐요. 두 배로 키가 커요. 얼마나 키가 큰지요. 다 함께 노래합시다. 다 함께 노래합시다. 입을 크게 벌려, 입을 크게 벌려, 벌려, 벌려. 아, 아, 다 함께 노래합시다. 다 함께 노래합시다. 입을 크게 벌려, 입을 크게 벌려. 아, 아. 아유, 노래 부르는 것 같아요. 아직은 비가 안 오고 가물어서 이렇게 메말랐어요. 벌써 얘네들 목말라 보이죠? 오늘 저녁엔 비가 엄청 온답니다. 일주일간 폭풍과 함께 비가 온답니다. 그런 얘네들 어떡해요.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. 잘 견뎌, 잘 견뎌. 너희들 그동안에 필 텐데 꺾이지 말고 흔들려라. 꺾이지 말고 흔들려라. 흔들리는 건 부러지지 않는다. 꺾이지 말고 흔들려라.